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접장입니다. 자, 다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것은 3D 운전교실 드디어 라페라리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라페라리를 다 주는 건 아니고 이제 구독자 이렇게 그 선물이라서 받으러 가야 됩니다. 그 숨겨진 영상은 제작자 유튜브 채널에서 이미 위치가 나왔는데요. 이게 원래 이렇게 라페라리가 나오기 전에 버전은 13.5 버전이었습니다. 근데 왜 업데이트하고 나서 13.7 버전이냐면 이렇게 13.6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했는데 그 버전에 오류가 좀 있어서 그 오류를 고치고 다시 업데이트 한다고 13.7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13.7 버전으로 뜨겠죠. 당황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페라리를 타고, 라페라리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유주행. 자, 일단 시동 안전벨트 매고 시동 다 킨 다음에 출발하고요. 구독자 그 선물 라페라리를 받기 위해서는 여기로 가셔야 됩니다. 저 신호하고 이런 것 좀 다 위반 좀 할게요. 비키, 내가 먼저 갈 거야. <clears throat> 비켜, 내가 먼저 갈 거라고. 길 막지 마. 여기 내가 전세 냈어. 근데 이거 색깔이 좀 다른 것 같다. 착각인가? 일단 처음 출발하셔서 좌회전하면 안 되지만 좌회전을 하신 다음에 거기서 또 오른쪽으로 우회전 하시고요. 쭉 해서 산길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그냥 길 따라갑니다. 제일 가까운 방법으로 가려면 일단 쭉 들어간 다음에 쭉 들어가세요. 산길 가기를 누르고 일단 풀리면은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간 다음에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자, 저 터널을 지나갈 겁니다.
자, 여기 터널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갈 땐 후레쉬를 켜고요. 이렇게 등을 켜고 다 나와서 끄고, 자, 이 길 따라가다 보면은 나오죠. 나오는 데가 있죠. 바로 그 유명한 나옵니다. 이제 막힌 데가 있어요. 그 유명한 막힌 데. 자, 여기죠? 예, 여기. 자, 여기로 들어가세요. 원래 여기 못 들어가게 이게 꽃갈 모양이 하나, 두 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 구독자 선물이 있기 때문에 뚫어놨죠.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 쭉 들어가면은, 자, 여기에 선물 박스가 보이죠? 이 선물 박스가 오늘의 라페라리입니다. 일단 이 선물 박스를 받으면 이렇게 가면은 멈추면서 여기 이렇게 메인 무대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차 선택에 가면 우리 이 새로 나온 라페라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구독자 선물인 라페라리를요. 색깔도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고, 요거 이렇게 문도 열 수 있으며 부스터도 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이게 13.6 버전에 오류가 있다 했잖아요. 어떤 오류냐면 13.5 버전에서 업데이트를 해서 13.6 버전이 됐을 때 구독자 선물을 받고 다시 들어오면 이 차는 있는데, 이제 이 장래기능 시험을 합격하면 받을 수 있는 이 차는 이렇게 다음 장래기능 시험을 합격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 버튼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 오류를 고치기 위해서 13.5 버전에서 이렇게 업데이트하면 13.7 버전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빠른 사람들은 다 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라페라리를 한번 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아쉬운 사람들은 벌써 다 업데이트 했겠죠. 그렇겠죠? 자, 일단 안전벨트 하고 시동 켜고 내리고 깜빡이 켜고 출발. 오, 배기음도 달렸어요. 바뀌었어요. 자, 속도 부스터. 야, 색깔도 바뀌었고요. 그냥 페라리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죠, 부스터가. 근데 이거는 빨간색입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어어어, 뒤집어지지 않아. 문도 열 수 있습니다. 좋죠. 띠, 드리프트. 박아주고. 원래 박아줘야 멋있는 법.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왼 핸들 쪽에 있는 거울이, 핸들 쪽에 있는 거울이 뭔가 좀 그거 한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자, 일단 저번에 제가 이 고가도로 영상 올린 거에서는 고가도로로 못 올라가는 차가 있었는데요. 과연 그 차가 아직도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로 후진할 때 소리 뭔가 이상해. 자, 저 차인데요. 왜 깜빡이를 켜면서 가냐? 소리 바뀌니까 좀 그렇네요. 적응이 안 되네요, 아직. 자, 이 차인데요. 과연 잘 올라갈지 못 올라갈지. 일단 멈춰보겠습니다. 올라가나요? 아, 역시 못 올라갑니다. 제가 이 라페라리로 저 못 올라가는 차, 저번에도 못 올라가는데 오늘도 못 올라가네요. 저 차를 자, 힘차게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부탁! 자, 나의 라페라리의 힘을 보여주마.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두 말하면 완벽하지. 잔소리다. 완벽하다. 오케이, 난 내 갈 길 가자, 이제. 네, 내 갈 길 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새로 업데이트된 라페라리 한번 몰아봤는데요. 네, 이게 위치는 산에 막혀있던 곳에 들어가면은 있고요. 이제 13.5에서 13.7로 바뀐 이유는, 업데이트 했을 때 그렇게 바뀐 이유는 13.6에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지금까지 이접장이었고요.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들 안녕! 다음 영상 때 봐요. 빠이빠이.